울산시교육청이 유치원 무상교육을 위한 공론화를 시작합니다. 학부모 부담이 줄어드는 만큼 찬성 의견이 많지만 예산 등을 이유로 반대하는 의견도 있어 추진 과정에서 진통이 예상됩니다. 김익현 기자입니다.
울산의 공립유치원과 사립유치원 수는 비슷합니다. 하지만 원생 수는 공립 사천육백여 명, 사립 만 천이백여 명으로 사립이 두 배 이상 많습니다. 학비 역시 공립은 공교육에 포함돼 거의 들지 않지만 사립유치원은 일 년에 백구십만 원 이상 듭니다. 사립유치원 학부모 입장에선 공립에서 수용하지 못해 자녀를 사립에 보내는데 학생 수는 더 많고 비용도 훨씬 더 많이 부담하는 겁니다. 노옥희 교육감도 신년 기자회견에서 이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공립에서 다 수용할 수 없어서 사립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인데도 사립에 다닌다는 이유로 이제 그, 어, 교육비를 많이 부담해야 된다는 게 일단 정의롭지가 않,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교육청은 다음 달 유치원 무상교육 관련 토론회를 갖고 공론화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사립 유치원들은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미 인천과 충남교육청이 유치원 무상교육을 시행하는 등 전국적으로 무상교육이 확대되는 추세라는 겁니다.
사립유치원 입장에서는 전체적으로 그 환영하는 편이죠. 부모님이 힘들 때 이렇게 도와주면 부모님도 좋아하실 것이고.
관건은 예산 확보입니다. 울산에서 유치원 무상교육을 하면 연간 백칠십억 원가량이 소요될 걸로 추산돼 지자체와의 공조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또 무상교육을 통해 사립유치원에 대한 교육당국의 과도한 규제가 있을 수 있고 공교육의 실효성이 떨어진다며 반대하는 의견도 적지 않아 실제 시행까지는 적지 않은 난관이 예상됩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